야, 나 김달자 10분이 미쳤다. 시계 놓고 왔어.
가만히 이렇게 두고 찍는 건 이게 훨씬 낫다.
소고기 4개 맞으실까요?
네, 맞아요.
고기는 불 올라오면 저희가 구워드릴게요.
네.
당신 버리고 한잔 하려고 했는데.
먼저
안 되지.
먹으려다가 딱 걸림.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했어. 바로 축구 재밌네. 매력있네. 보러 다니는 이유를 알겠다.
나도 처음 봤는데 되게 재밌게 봤어 오늘.
나도 처음 봤어. 나 태어나서 축구 처음 봤어. 재밌게 봤어.
후회 안 함.
아니 또 이겨서 더 재밌었던 것도 있고.
이겨서 재미인 게
1분 만에 골 넣고. 그래서 우리 서포터즈들도 신나가지고 응원한 거지.
사실 만약에 마지막 3개 중에 하나만 들어갔잖아?
어,
그럼 분위기는 완전 끝이야.
그 수비수 하면 이거 했었잖아.
좀 핵심 인물이 나와서 그거 한 거 아닌가?
어,
근데 내가 선수면은 그런 거 하면 너무 짜릿할 것 같아.
아이, 아이,
내 손동작 하나에
그치.
그러니까.
아까 봐봐, 나상호도 봐봐.
그래, 막, 그 카드 다 걸리더라고.
맞아. 막 이렇게 하고.
하니까 관중들 미치잖아.
그러니까, 안 멈추고 그냥 이렇게 온 거야.
아,
서울에서.
한 번씩 해소해줘야 되는 타입.
버리고 바로 찍어가면서 드시면 되세요.
양돈 유튜브 각 바로 나오니까 <laughs> 바로 카메라 붙어주는 거. 아니 진짜 개소름이네.
아, 진짜 본능이야, 이제.
자, 오늘 너무 즐거운 원정이었고 다음에도 혹시나 가고 싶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오늘 스폰이었습니다. 네.
상암 가자 다음에.
내가 홈에서 한번 스폰을 맛보고 싶다.
근데 나는 좀 못하는 팀이랑 붙잖아 오늘은. 난 그럴 때 좀 가고 싶어. 전북 울산이랑 뜨면은 압도당할 것 같아. 재미없을 것 같아.
그거는 나같이 진짜 계속 다녔던 사람들이 울산 이기 때까지 간다 이 마인드로 가는 거고.
충민이 같은 경우는 그냥 이기는 거 보는 거 재밌으니까.
근데 사실 처음 경험이 제일 중요해요.
맞아, 특정 중요해, 맞아.
제가 FC서울 팬 전부터 사실 우리는 박지성 세대잖아요. 그래서 해축을 보는데 똑같이 해축을 같이 보던 애가 있었어. 근데 걔가 야, 서울이랑 수원이랑 라이벌이라고 하는데 보러 갈래? 해서 어 그래 가자 해서 수원 원정으로 갔는데 그날 서울이 너무 잘한 거야.
개발리고.
그래서 나는 그때부터 서울 팬이었어. 그러니까 처음 이기는 걸 보고 재밌는 걸 봐야지 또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지.
개발리고 <laughs> 그러면
백날 막 울산 1위 팀 잘하는데 뭐 이청용 있고 막 뭐가 있고 해서 같이 보러 가자 했는데 가서 막 2대0 3대0을 개쳐발려. 그러면 야, 서울 별거 없네, 재미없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예전 여자친구라서 뭐 롯데 대 두산이었는데 그때 막 홈런 때리고 안타 치고 막 대승하니까 나한테 야구 보러 또 가자고. 자기 야구 한편 태어나서 야구를 본 적이 없는데 이게 너무 재밌다면서. 근데 만약에 개발려고 개처박고 꼴찌 게임처럼 나오고
상대방 진짜 막 회전 투수 나오고.
나 꼴대 새끼들 헤헤 이러고 있으면
재미 하나도 없어.
그리고 확실히 그것도 있다고 봐. 서포터즈가 사실 욕을 강성이다 뭐라 해서 막 많이 먹긴 하는데 이 서포터즈 안에서 같이 경기를 봐서 더 재밌지 않았을까.
아 당연하지. 그거 커. 그런 거 커.
일반석에서 쟤네를 보는 거랑 이 현장 안에서
바로 옆에 있으니까.
완전 달라, 완전 달라.
그 분위기가 사실 다르잖아요.
근데 원정이 훨씬 재밌는 느낌인 게 소수로 하는 거여가지고.
맞아. 그리고 보통 원정이 재밌는 게 원정은 보통 찐들만 와요.
뭔가 딱 그 소수성의 느낌? 약간 딱 목소리도 좀 더 크고 막 밀집된 느낌.
맞아, 맞아.
그게 있지.
단합력이 괜찮더라고.
와, 근데 어린 애들은 진짜 뻑 하더라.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욕을 먹는 거야, 서포터 문화가.
근데 그러면 근데 좀 안 되지.
솔직히 가까이 있는 수원 쪽 애들 같은 애들은 있을 것 같아.
그지.
그치.
근데 솔직히 소신인 게 그런 문화가 너무 안 좋다고 봐.
그치.
이게 서포터의 문화다, 서포터즈 문화다 이러는데 그건 문화가 아니라 잘못된 거예요, 사실.
어려워.
옆에 애들한테 fuck you를 하면 사실 옆에 테이블 보면 가족끼리 온 사람들이 많았잖아.
맞아, 맞아, 맞아.
거기도 애기들이 볼 텐데.
그지. 애들이 보는 게 되게 중요하지.
양돈이 시켜.
시켜.
이거
오겹을 먹었으니까
오겹 먹었으면 딴 거 시켜줘.
저희 오겹 하나랑 목살 하나 주시고 콜라도 하나 주세요. 나 아직 유튜버가 덜 됐나 봐.
왜?
원래 유튜버는 제로 코크 먹어야 돼.
그런 게 있어?
네. 케이스 파트 2.
근데 확실히 내가 08년도부터 다녔다 그랬잖아. 15년차 팬으로서 좋으면서 불편한 건 그거야. 인기가 많아지니까 표 구하기도 어렵고
아,
아.
유니폼 구하기도 어렵고 이러긴 한데 좀 색달라. 이번에도 사실 나는 당연히 2시부터 시작인데 아 뭐 있겠어 했는데 내 자리를 선택을 했는데 없어, 내 자리가.
당황했겠네.
이거 뭐야? 왜 다 안 되지? 렉인가? 이랬는데 이미 다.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옛날에 비해서 와, 진짜 K리그가 발전을 했구나.
그래도 잘했네.
좀 뭔가 상암은 그 정도는 아니지.
상암은 그 정도는 아니지. 넓으니까. 넓으니까. 다음엔 상암으로 가야지.
좀 이길 수 있을 만한 팀이 할 때 내가 부를게.
그래, 전북 울산 제외하고.
아, 근데 전북 진짜 언젠간 이겨야 되는데 정말.
걔네 그 몇 년이라 했지? 몇 년 동안
전북이 너무 잘해가지고, 너무 잘하니까
아니, 하는 걸 한번 봐보고 싶어. 한 번도 안 봐가지고.
네.
전북이.
생각보다 잘하지 않아. 경기를 막상 같이 하면. 근데 결국 이기는 건 전북이긴 해. 그게 화가 나는 거야.
이 사람이 그 팀도 이게 막 지고 지고 하면 계속 진다? 뭔지 알지? 이게 뭐 어쨌든 이게
약간 패배의식 같아 애들이. 약간 우리가 이기고 있어도 쫓기는 느낌인 것 같아 애들이 보면.
그럴 수 있어. 상대전적에 왜냐면 이기고 있어도 이기는 느낌이 아닌 거야. 또 이렇게 또 골 먹히겠지. 진짜 골 먹히고 또 동점 당하고 역전 당하고 이러면
전북한테 우리가 이긴 게 가장 최근이 진짜 쉽게 설명해드리면 내 전 여자친구랑 1년 정도밖에 안 됐을 때야. 17년도야.
개오래전.
언제적이야
아, 근데 전북이 꾸준히 잘했나 보네, 그럼.
근데 내가 처음 축구를 볼 때는 우리가 전북을 맨날 때려잡았어. 우리가 수원한테 맨날 졌어.
박주영 계약.
오히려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먹히는 구도였어.
맞아. 근데 얘기 한번 한 적 있다. 맞다.
근데 이제는 전북이 둘 다 먹었지.
박주영 씨.
근데 솔직히 졌으면 이 분위기가 안 나왔을 거야.
아, 안 나오죠. 솔직히 안 나오지.
차에서 잤어, 분명.
<laughs> 막 에휴 이러면서 차에서 또 이러면서 막 또 약간 회의론적으로 빠져.
혼자 궁시렁거리고.
또 그럼 또 진우나 나나 또 약간 또 그러니까 전반전 하던 대로 끝까지 그 텐션 그대로 밀고 나갔었는데 왜 전반전 좋은 분위기 다 오히려 넘겨주고 그거 막
맞아.
너무 너무 뒤로 처져 있었어.
오히려 그 골키퍼 슈퍼 세이브로 이긴 완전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일로
맞아. 팬들이 맨날 하는 소리가 뭔지 알아요?
전반 안 봐도 된다.
K 서울 축구는 75분부터 보면 된다.
<laughs>
후반 15분만 보면 되거든.
아, 그게 하이라이트라고.
어차피 다.
<laughs>
나는 사실 아시아인 중에 당분간 최소 10년 이상 동안 손흥민을 넘을 사람이 나올까라는 생각?
그 딱 손흥민 라인, 손흥민 자리 있잖아.
아, 존.
손흥민 존?
그 손흥 존 진짜 거기서 야 여기서 발만 차는데 왼발 오른발 다 상관없이 그냥.
딱 거기만 보면은 아 씨발 손흥민이 없다면 계속 생각나.